이곳은 할로윈!
예!
쪼꼬야, 이곳에서 우리 사탕을 받으러 다닐 거야.
사탕? 좋아, 좋아, 좋아.
어디, 어느 집으로 가볼까요?
어느 집으로 가보지?
이 아저씨는 뭐지?
뭐야?
아저씨 우리한테 무슨 할 말이 있는 것 같은데? 환영한대. 최근 거리가 텅 비었대. 마을 사람들을 확인해달라는데?
마을 사람들 확인해달라고?
사람들이 없는 건가? 여기 친구들 조금 보이긴 하는데?
응, 맞아.
어디, 그럼 집을 확인해 볼까요?
응.
오케이. 똑똑똑, 사탕 주세요.
딱딱딱.
뭐야!
왜, 오빠?
늑대인간이 나타났는데 도망갈 건지 싸울 건지 정하래.
오빠.
싸워볼까요?
오빠 싸워봐.
간다! 나 무기가 있는 것 같아. 한번 싸워보자.
좋아.
오케이. 나 무기가 나뭇가지인데요. 네!
오빠!
일단 싸워, 일단 싸워. 아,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하, 하, 하. 싸울만해, 싸울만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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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 싸울만한데 늑대인간하고. 자, 으야, 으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으아, 우와, 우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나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오빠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니다. 내가 밀리는데요? <laughs> 내가 밀리는데?
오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여기 왜 진짜 마을 사람들이 안 보이고 괴물이 나타나는 거야?
마을 사람이 괴물로 변한 거 아니야?
덤벼라! 으차, 으차, 으차. 받아라! 아! 아, 쪼꼬야.
오빠 저기 있다.
마을 사람들은 어디 가고 괴물이 나타나는 거지?
오빠. 어떻게 된 거지?
집을 5군데를 확인해야 하나 봐. 여기도 확인해 볼게요.
네.
띵동.
딱딱딱.
안 돼! <laughs> 도망가자!
왜, 오빠?
쪼꼬야, 또 몬스터가 나왔는데.
어떻게 된 거지? 다른 집 가보자, 다른 집.
이쪽도 가보자, 이쪽도. 이쪽도 가봅시다. 쪼꼬야, 여기 봐. 귀여운 아기 유령이야.
유령이다.
유령도 우리한테 할 말이 있나 봐. 넌 괴물은 아니지? 어디? 아, 친구를 잃어버렸나 봐. 헤어졌나 봐.
친구 찾아달래.
친구를 찾아달라는데? 알았어.
친구 찾아줄게.
찾으면 알려줄게. 나 이쪽 집에. 똑똑똑 띵동.
띵동. <laughs> 왜, 오빠?
아! <laughs> 아! 쪼꼬야, 이 마을은 괴물 귀신 마을이야.
괴물 귀신 마을이라고?
초인종 누르는 것마다 괴물이 나와. 분명히 사탕을 얻을 수 있는 마을이라 그랬는데?
나도 똑똑똑 해봐야 되겠다.
쪼꼬도 해봐.
똑똑똑.
나 네 번째. 와, 나 사탕 받았어.
나 사탕 받았어.
쪼꼬는 한 번에 사탕 받았나요?
<laughs> 네, 마을 사람이 사탕 주셨습니다.
난 왜? 나는 왜 괴물만 만났죠?
<laughs> 모르겠는데.
띵동. 나도 사탕 주세요.
딱딱.
아, 나 사탕 받았다, 나도.
나 딱딱딱.
처음에 3연속으로 괴물 만난 거는 엄청 나쁜 운인가 봐.
<laughs>
<laughs> 그러면 나 퀘스트 다 했는데?
난 아직 멀었다.
쪼꼬는 하고 있어? 이 아저씨한테 가가지고 마을에 괴물도 있고 사람도 있다고 알려줘야지.
딱딱딱.
쪼꼬 괴물 만났구나.
오빠, 괴물 만났어. 초록 괴물이야.
이 아저씨가 보상 줬어. 보상을 줬고요.
보상?
그리고 <gasps> 마을에 괴물이 있다고 도와달래. 오케이, 오케이. 스켈레톤 5마리를 이겨달라는데?
스켈레톤 5마리?
내가 이길 수 있을까요?
<laughs> 우리 도망쳤는데요.
우리 여기다가 여기 팔고 장비 업그레이드도 해보자. 무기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지 않을까? 여기 있다, 무기. 무기 업그레이드 할 수 있네?
어?
하나 했고요. 2개 할 수 있다.
무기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
3개째는 못하는데 무기 업그레이드를 해서
어?
막대기가 조금 더 세진 것 같긴 해요. 여기는 스켈레톤이 할 말이 있나봐.
스켈레톤?
무슨 일이니? <gasps> 이 스켈레톤은 착한 스켈레톤인가봐. 악마 스켈레톤이 자기 팔을 <laughs> 가져가 버렸대. 찾아달래. 그래서 여기 왼팔이 없구나. 알았어. 그러면은 나 스켈레톤을 하고 싸워야 되는 게 맞네?
그러네.
스켈레톤하고 싸워서 이겨야 돼. 저기 또 다른 NPC가 있다. 여기 거북이 아저씨, 거북이 아저씨.
모자, 거북이 아저씨 요리사인가 봐.
요리사, 요리사다. 거북이 요리사 아저씨. 아, 파이를 만들어야 되는데 호박을 잃어버렸대. 찾아달라는데?
호박 13개 찾아달래, 오빠.
알겠습니다. 호박 여기 되게 많은데?
엄청 많은데?
이렇게 호박 찾으면 되는 거 아닌가? 됐다. 이렇게 찾는 거야. 호박 이렇게 찾으면 돼.
우와, 우와, 우와. 좋아, 좋아, 좋아.
쪼꼬야, 유령, 유령! 유령 친구 찾은 것 같은데?
유령이다. 찾았다, 찾았다.
안녕? 와, 찾았다!
예!
유령 친구 찾았다. 그리고 호박, 호박.
호박, 호박.
호박, 여기도 호박. 나 유령 친구한테 빨리 기쁜 소식을 전해줘야 되겠어.
나도 같이 가, 오빠.
호박 찾았고요. 스페이스바 누르면 빨리 갈 수 있어. 유령 친구야, 네 친구 찾았어.
유령 친구 어디니?
여기, 여기, 여기. 자, 네 친구 찾았어. 와, 보상 줬다.
보상?
오케이, 보상도 받았고요. 호박을 이렇게 더 찾으면서, 호박을 이렇게 찾으면서 초인종 한번 눌러볼까?
아하. 좋아.
띵동, 띵동.
딱딱딱. 와, 아저씨 사탕 감사합니다.
아싸!
좋아.
나 호박 다 모았다. 요리사 아저씨 호박 다 모았어요.
호박 다 찾았습니다. 아싸, 보상! 그럼 나 셀 눌러가지고 무기 업그레이드 해야지. 어디 무기를 업그레이드 해봅시다.
오.
이번엔 진짜 나뭇가지가 아니라 방망이가 됐어. 나 싸울 수 있을 것 같아.
방망이?
싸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길 수 있지 않을까?
띵동. 아, 사탕 감사합니다. 띵동. 감사합니다. 띵동. 오, 스켈레톤이다.
스켈레톤?
좋아. 스켈레톤 내가 이겨주겠어.
오빠 화이팅, 화이팅!
좋아. 체력 30밖에 안 되잖아. 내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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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훗.
화이팅!
오, 좋아, 좋아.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아싸, 스켈레톤 퇴치했다. <laughs> 오케이.
오!
어이구, 어이구. 우와, 스켈레톤 또 만났어. 또 만났네요. 바로 만났네.
엄청난데?
좋아, 좋아. 나 스켈레톤 5마리 퇴치해야 된단 말이야. 계속 만나면 좋죠. 훗, 훗. 스켈레톤이 이 집에 2마리나 있었어.
우와, 우와, 우와.
좋아. 하하. 마지막 스켈레톤. 마지막 스켈레톤이다. 자, 얘 쓰러뜨리면 5마리 채워집니다.
오빠, 이겨라.
오케이.
오빠 이겼다!
하하. 그리고 나 여기 착한 스켈레톤이 팔 찾아달라 그랬잖아.
어.
스켈레톤 잡다 보니까 찾았어. 2개. 어디 이렇게 하면, 오, 보상 줬어.
오.
다 했습니다. 야호! <laughs> 마을의 평화와 사탕은 우리가 지킨다.
와.
<laughs> 쪼꼬야, 실제로는 코로나 때문에 친구들 집에 막 돌아다니기 힘든데 로블록스에서는 언제든지 놀러 다닐 수 있어요.
예! 신난다.
탁주쪼꼬와 함께하는 신나는 로블록스. 다음에는 또 어떤 재미난 곳에서 재미난 체험을 해볼까?
엄청 재밌는 거 하자.
오케이, 오케이. 다음 영상도 기대하고 기다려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